몽몽몽몽몽몽몽 코이츠. 오야 이거 진짜 있네.
오!
진짜 있네. 역시 <laughs> 진짜 있네.
리얼이 <laughs> 진짜 있냐.
진짜 끌었네. 뭐임? 잡았어 따봉.
오케이. 따봉 따봉.
나이스. 아무것도 안 보고 끌었는데 이거 노룩샷 개쩔 사드릴 수는 있죠.
초기? 에반게리온?
어. 아니?
아, 뭐야 왜 잘해?
어.
2타째 지금 유효타인데.
그랩 성공률 100% 그것도 다 하기 힘든 그랩으로.
고무고무 너이 새끼. 아,
와.
아 까비.
살려줬다. 제 심장이 멎었을걸 지금.
저도 맞을 것 같은데 도와주세요.
아, 나 mana가 없어 지금.
<laughs>
고무고무 총. 아우.
오.
쓰레쉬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거 Q 몇 번 썼다고 지금 mana 올인 난 거야 지금.
근데 좀 빨리 찰 거예요, 걔는.
뽀뽀. 아.
코이츠.
침묵입니다.
아.
나도 이제
이제 이동기 생겼다 이제.
고무고무 따이 초이.
내 아래
아, 위협 뭐 놀랬겠지 그냥. 오줌을 싸버렸겠지.
그애는
팬티가 노란색이 돼버렸지. 아주 샛노란색으로. 형광색으로 반짝반짝할 것 같은 샛노란색이 돼버렸겠지.
<laughs>
방사능이에요?
<laughs> 고무고무 우리 편 살려주기. 아, 면역하지 말라고. 고무고무 피타고라스 샷.
빠지고 난데
아,
오.
빠지고 난데.
전멸. 고무고무 됐다 친구.
딴 놈이 가버렸네.
<laughs> 고무고무 복수.
아니 핑이 위험할까봐 그냥 들어갔는데.
저 안 쓸 거지롱. 아직 안 쓸 거지롱. 아직 안 쓸 거지롱. 아직 안 쓸 거지롱. 이제 쓸 거지롱. 아씨.
어 저건 뭐야?
내가 간다. 주인공 등장.
아 루시안 노렸는데 서퍼가 짧네.
아이 나 진짜 니코 때문에 못하겠다 진짜.
자, 계속 뺏어 먹니?
예.
오.
우리 기분 이제 좀 알겠니 그러면? 이제 우리 기분 좀 알겠니?
<laughs> 너도 루시안 제대로 맞췄다.
아 많이 많이 배워주네. 아 나 이제 개맘에 안 드네.
고무고무 Q 에어본?
아 개맛있다.
그렇지.
와, 킬딸.
와 졸라 맛있다.
나 안 사온 아이템 있다. 잠깐 갔다 올게.
아이 미안해요.
자, 3일째 살아야 돼.
아니 제가 아니 부족했어요
3일째 살아야
블리츠가 3일치는 왜 사는데?
진짜로.
돼.
제가 안 잡았으면 상대 팀 와서 못 잡아요. 진짜 제가 확킬 해드리려고 한 거지.
뺏어 먹는 건 좋은데 뺏어 먹어서 와후 이런 거만 안 해줬으면 좋겠다.
왜,
아 예.
성훈씨, 포칼 안 갔어요?
야구.
아 포칼 가야 돼요 다음에?
무대 1코로 올리면 효과 안 날걸요?
아 그래요?
어쨌든 포칼이 코 별로 안 좋은데.
너 이 새끼야! 누가 우리 편 잡으래. 궁
아 뜨거워.
아
전멸.
성훈씨, 고지고 W 쓰면 뭐예요?
와.
뭐 할 때마다 성우씨 성우씨.
아니, 어이가 없잖아.
내 환불
원대 하는 짓이. <laughs>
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걸 또 뭐라 해버리면
이래놓고 킬 좀만 덜 먹었으면 캐리했는데 이런 말 하는 거 보니까.
다 잘하려고 하는 말입니다.
가지.
아 맛있겠다. 와우.
아 방금 저거는 개트롤 아니냐? <laughs> 들쓰나 씨.
최대한 많이.
뭘 봐 이 새끼야. 이건 아닌 것 같다.
오.
이건 아닌 것 같다. 이건 아닌 것 같다.
제가 없으니까 좀 많이 힘들죠.
아, 있을 때가 더 힘든 것 같다.
<laughs> 그거 되게 상처받는 말인데.
둘둘둘둘둘둘둘 또또태태태. 아!
아 아깝다.
까비.
입이 날아간 오른손엔 미련이 없다.
어.
뭔데 그 비웃는 거 같은 팀인데 비웃어도 되는 거야? 성훈아 왜 그래?
<laughs>
가자 들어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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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또또또또또 들어가서 망치 뿅망치
야.
깨자.
망치.
어 맛있다.
이것도 뺏어 먹어 성훈아? 이것도 뺏어 먹어.
<laughs>
나는 뭘 하란 말이야 도대체. 아니 내가 지금 말까지 하면서 와 맛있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서 펑 하면서 다 처먹은 건 뭔?
네 나.
어우 야 데미지 뭐임 저거. 심지어 이걸 또 뺏어 먹었네.
아니 님들이 아무것도 못해서 그랬잖아요.
미안해 아무것도 못해서 좀 열심히 할게.
어? 아니.
야.
막상들 때릴 수 없으니까.
미안해 미안해 성훈아. 열심히 해볼게.
어.
에어본?
아.
아, 간다.
이렇게 한타 가게를 예쁘게 만들어놨는데 우리 원딜들은 뭐 하는 거야?
와우!
성훈씨 뒤에서 W 치니까 뭐.
<laughs> 아니에요.
이럴 땐 되게 소극적이다 너.
아까 이제 제가 그 말을 들었으니까 조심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.
이럴 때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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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성훈 들어가.
아 역시 내가 좀 예.
성훈아 음소거.
<laughs> 아뽕. <laughs>
와 맛있겠다.
아, 우리 원딜 던져요.
골목식당이야 뭐 처먹기만이 진짜.
아니 2 명이면 잘한 거 아닌가? 아이 미친. <laughs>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딩딩딩딩딩. 피하고자 하는 의지도 없고.
방금 의지의 문제였나?
의지 가지기도 전에 총 맞고 죽긴 했는데.
<laughs> 예. 아 캐리 너무 힘들었다.
흰색으로.
성훈아 다 좋은데 마이크 끄고 하면 돼.
아,
뭐야 얘는. <laughs>
이 트타야 살짝 아까 우리 어디서 본 것 같은 듯한데?
하는 짓이 똑같은데 진짜.
나나나.
나이스.
뭐야 저 새끼 왜 이렇게 왜 들음 저거?
스타 왜 들어옴?
별하.
<laughs> 별아?
어.
오성훈 나무주 현상들입니다.
80% 이상 유사했어요. 방금 저 점프는.
진짜. 빙.
오.
와, 그걸 풀까지 있음?
오, 반드시 먹겠다라는 강한
아,
아 역시 상 주는 사람 또 다르네.
의지.
씨.
<laughs> 아니 근데 저 아드레날린이 붙어서 나도 모르게 잡았네.
품격이 다르네. 진정하게 히오스 좀 하러 갈래?
싸게 식는다.
약간 히오스가 과몰입 방지턱 같아. <laughs>
<laughs> 왔다 노노노노노노노노노.
응, 안 맞지롱.
야야야.
그건 아니지롱.
<laughs> 이걸 날라오네.
얘들 다 지금
다 오성훈 상 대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이게 사기라 그러다니까.
진짜 트타 진짜 못하는 것 같아. 저렇게 트타 못한 사람 두 번 봐.
나도 그런 것 같아.
<laughs> 오늘 안에 두 번 다 봄.
<laughs>
그게 무슨 말이니? <laughs>
제 일라오이가 장판파처럼 있어가지고 애들 안
아까는 뭐 눈치도 안 보고 들어오더니 <laughs> 이제 와서 눈치 보네 쟤들.
머리 한 10대 맞으면 정신이 번쩍 들거든요.
오성훈 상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이제 상 질려서인가 봐. 야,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.
공포. <laughs>
<laughs>
무서워.
와 진짜 잘한다 너.
아, 재밌다.
잘한다.
진짜 잘하는 사람은 자기가 잘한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하는구나.
그러네.
<laughs> 빔. 그렇지.
강하다.
그렇지, 그렇지.
야, 케일이 죽었네? 케일 궁 못 썼나?
님들 방금 나 매너 보급이었어 진짜.
아, 모름. 안 봄.
나 개 잘함 진짜로.
뭐나 뭐.
안 보임.
왜 화났니 성훈아?
아니 이걸 아무도 몰라주네.
성훈 씨 아까 뭐 되게 잘한 거 아니에요? 잘 모르겠는데 뭐 되게 잘한 거 아니에요? 진짜 뭐 되게 잘한 거 같은데 뭘 잘했는지 말해볼래?
됐어요.
<laughs> 삐짐. <laughs> 야, 잠깐만. 일라오이 혼자 딜 5만이야.
역시 일라오이. 아, 요나 왜 나보다 딜 못 넣음.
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
연애 아까 9킬까지 쭉 올라가더만 그대로 바닥으로 꼬라박았네.
<laughs>
근데 킬은 19킬임.
진짜 킬딸만 했네.
오늘의 오성훈상.
내가 노벨상 같은 거. <laughs>
<laughs> 아 약간 그런.